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요, 나와있듯 야리스테 메스부타라고 나와있는데 영문으로 하면 야리모노 뭐 그거고 야리몬, 야켓몬 막 그렇게 불리는 그런 게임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게임은 포켓몬 게임이랑 굉장히 유사한 그런 게임이에요. 애초에 포켓몬 패러디해서 만든 야게임인 걸로 알거든요. 긴 말 하지 말고 바로 해보죠. 원래 야게임은 바로 시작하는 거지. 아득한 옛날, 백의 신과 흑의 마물이 인류의 존망을 걸고 싸웠다. 백의 신은 신의 사도와 함께 흑의 마물을 쓰러뜨려 많은 희생을 냈음에도 인류는 살아남았다. 백의 신은 잠이 들고 신의 사도는 세계에 남아 인간과 함께 생활을 시작했다. 백의 신이 자는 땅에는 센트럴 타워가 세워져 지금도 우리들을 지켜봐주고 계신다. 그리고 언젠가 백의 신이 눈을 뜰 때 인류에게 빛의 구원이 내릴 것이다. 어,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이 세계는 야리몬이라고 불리는 신기한 생물이 있다. 스타디스크라고 불리는 아이템으로 마음을 통하게 하여 인간과 야리몬을 공존하고 있다. 포켓몬이고 트레이너고 이게 포켓몬 볼인가요? 그리고 서로의 야리몬끼리 배틀을 하는 것이 일상이고 오락이며 당연한 일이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야리몬 천하제일 토너먼트에서의 우승은 모든 사랑의 동경. 물론 나도! 그렇지만 나는 소위 말하는 나고 자라는 녀석이었다. 나 왜 이렇게 좆같이 생겼어? 야리몬을 동료로 만들기 위한 이 스타디스크. 스타디스크를 사용하려면 이 스타광석을 반짝이게 할 필요가 있어. 스타광석이 빛나고 처음으로 야리몬과 마음을 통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지. 그러나 나는 아무리 빌어도 빛나게 하지 못해. 젠장, 이럴 수가. 야리몬과의 공존이 당연한 이 세상에서 무척이나 괴로워. 하지만 나에게는 파트너 야리몬이 있다. 이 녀석은 파트너인 치케프. 왜 이렇게 생긴 게 좆같이 생겼지? 오래전에 집의 지하실에 멋대로 숨어들어 있던 것을 주었다. 처음에는 많이 약해져 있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점점 건강해졌다. 게다가 이 녀석과는 스타광석이 없어도 마음을 통하게 할 수가 있었다. 야리몬을 동료를 할 수 없는 나에게 있어선 소중한 파트너야. 이 녀석과 함께 야리몬 천하제일 토너먼트 우승이다! 어? 한 마리 가지고? 오, 뭐야? 어우, 히카리 간다. 저기, 오늘은 용서해 주실 수 없으십니까? 정말 돈이 없어서 그래요. 시끄러. 궁시렁대지 말고 배틀하는 거야. 응기 푸푸푸. 오늘이야말로 팬다. 아니, 정말 오늘은. 아, 정말. 그럼 네가 이기면 무슨 말이든 들어줄게. 그러면 됐지? 자, 포켓몬 패러디 게임이긴 하지만 야게임이라고 했죠? 이기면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뭐 그 녀석으로는 무리겠지만. 부결이야! 분노.
좋아, 치케프 가자. 그럼 오늘도 이겨줄게. 캐릭터가 이쁘네요. 가라 치케프. 어이 뭐야, 삼십이 레벨짜리로 오 레벨을 그거 한다고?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약점 어둠 속성 공격. 없어 씨발. 그냥 노멀 타입 공격 아니야 이거? 너무한데? 도구 없어. 도망친다. 안 될 것 같아. 씨발 때려. 아! 아, 이걸로 내가 구십구 점 구십구 승이네. 응, 개펄. 아이 병신아, 뭐하는 거야? 어떻게 한 대도 못 때려. 자, 빨리 내놓으라고. 배틀해지면 돈을 지불한다. 상식이잖아? 천엔 지불했다. 아니 슈발, 만원인데? 네, 수고. 뭐 수업료로서 당연한 거지. 그러면 또 내일도 잘 부탁해. 구십구 패. 이걸로 구만 구천 원 지불했어. 미친년 아니야? 악마 같은 씨발년. 치케프는 약했다. 그렇지만 의외로 경험치가 많아 근처의 히카리에게 언제나 호구 취급당하고 있다. 돈까지 뜯기고 진쪽이 돈을 내야 하니까 매번 지불하고 있지만 공갈이라고 진짜. 응겨퍼이! 내일은 패버린다. 널 패고 싶다 진짜. 우선 일단 집에 돌아가자. 의식 있어? 집 알고 있지? 뭔 말이야? 어, 괜찮아? 자, 나와라 빈즈야. 포규 포규 포규! 전부 회복됐다. 뭐깨껴. 이 공을 배틀 중에 사용해서 회복시켜달라고. 그런 문제가 아닌데 뭐 챙겨둘까? 상처약인가 보네요, 빈즈가. 그렇지만 결국 한 방에 당하면 사용할 여유도 없다고. 포키. 뭐야, 젠장 히카리 녀석 얼굴 좀 예쁘다고 뭐든지 제멋대로 하다니. 얼굴이 좀만 예쁜 건 아닌데 정말로 얼굴만은 예쁘지. 젠장 이기면 뭐든지 들어준다니 그 녀석 쉽게 그런 말이나 하고. 어이 씨발 깜짝아. 아우, 내가 이겼으니까 무슨 말이든 들어주는 거지. 너 말했지만 이건 아니. 큰 어라 오, 오아 아 싫어 라는 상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처음부터 이렇게 나온다고? 어떡하지? 약겜을 너무 안 해서 그게 없어졌어. 은캐포이! 치케프는 레벨 육이 되었다. 새로운 기술을 배웠다. 어? 레벨이 올랐잖아. 어째서? 왠지 치케프의 레벨이 올랐다. 내가 망상을 하고 있던 옆에서. 부겨표 규 규겨라! 내 그 여자에게 다시 도전이야. 에 싫어. 이제 돈 없어 부히. 규겨라 응겨! 구십구 연패나 해놓고 그 기아 보이라 굉장하네. 응겨겨! 확신. 진짜냐? 조금 전 배운 기술로 반드시 이길 수 있다. 확신 나는 것 같다. 솔직히 치케프가 두들겨 맞는 건 보고 싶지 않지만 뭐 이 녀석도 새로운 기술을 써보고 싶겠지. 나도 어떤 기술일지 신경 쓰이고. 그러면 내일은 이기자. 히카리가 우상을 짓게 만들자고. 겨겨!
뭐 우선 개운해졌고 내일을 대비해서 잘까? 개패! 자자. 그리고 밤이 지나고. 아, 바로 싸우네. 별일이네. 네가 먼저 돈을 받지. 도전해오다니 수고를 덜었어. 어, 응. 이 녀석이 오늘에야말로 절대 이길 수 있다 라고 말했어 말이야. 갸갸 퍼퍼. 음, 지금껏 봐주는 것도 어제까지다. 네. 하. 또 말하고 있네. 야리몬과 대화할 수 없는데도 기분 나쁜 새끼. 사고항성을 통해서 싸워라 도망쳐라 등 간단한 의사소통은 할 수 있다. 그러나 대화 같은 건 할 수 없다. 사실 그게 상식. 전설급의 야리몬이라면 대화할 수 있다 라는 전설도 있지만, 하, 그 녀석이 전설의 야리몬? 웃기고 있네. 음, 그치만 치케프랑은 당연하게도 대화를 할 수 있는데 말이지. 물론 히카리의 바리바리스가 무슨 말하고 있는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자, 오늘도 바리바리스의 경험치와 나의 용돈이 되라고. 젠장, 히카리가 싸움을 걸어왔다. 가라 치케프! 새로운 기술 치트 태클, 위력 일십, 백, 천, 만, 십만, 팔십만, 명중률 백 퍼센트, 쿨 타임 없어. 치트 같은 위력의 절대 선제의 몸통 박치기 공격. 한 전투 중 일 회만 무조건 처음 때릴 수 있는, 선공할 수 있는 그 뭐 전광석화나 그런, 그런 기술이라고 봐야 되나? 일단 해보자. 오, 그러네. 치트 태클 했어. 소꿉친구 히카리에게 승리했다. 에? 트레이너 레벨이 올랐다. 어? 거짓말이지. 그런. 거짓말이지. 그런. 개푸푸! 갸갸푸푸! 마침내 히카리에게 승리했다. 치케프의 신기술 꽤 굉장한 것 같아. 뭐 좋아. 봤지? 이게 치케프의 진짜 실력이야. 역시나 아이보! 교잉교잉! 마침내 히카리에게 계속 뜯겼던 구만 구천 엔이 조금 되돌아온다. 천엔 돌아왔네 씨발. 그러면 히카리 받을 건 받아볼까? 으, 으, 알고 있다고. 뭐야 왜 갑자기 홍조를 띄어? 졌으니까 어쩔 수 없지. 자, 빨리빨리. 알고 있다고 하면 되잖아. 저기 미안한데 나는 너한테 뺏긴 구만 구천 원 다 돌려받을 생각뿐이었는데 뭐 하는 거야? 오, 어, 어. 하얀색. 자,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거지. 히카리, 에? 마음대로? 무슨 말이야? 너 이기는 게 처음이라고 해도 모르는 건 아니잖아. 아니, 이기면 돈을 받는 게 하는 거야. 의미를 모르겠다. 왜 이 녀석은 야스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그것보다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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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다.
왜 그러고 자시고 너야말로 왜 그래? 나랑은 싫다는 거야? 아니 싫을 리가. 오히려 하고 싶지만 아니 그게 아니라 지, 지캐프 지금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알고 있어? 규 규규규 규규 버피규. 승즉범이잖아. 승즉범? 어? 너도 어, 어떻게 된 거야? 뭐랄까 내가 이상한 그런 분위기야. 그 뭐라고? 빨리 벗고 에 꺼내! 와, 너희들 뭐하고 있니? 뭐야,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놀랐다. 이 목소리는? 아니 이럴 수가. 이딴 장면을 보여지고 있어. 히카리의 마마? 잠시만, 가려야 되겠네. 슈발. 마마, 나 지금부터 <laughs> 해줘버렸으니까. 지면 신체로 지불한다. 당연한 일이지. 제대로 노력하렴? 알겠어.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려? 땀이 맞는 거야 뭐야? 그리고 밑에 뭔가 어, 가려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너 언제까지 그런 걸 과시하고 있는 거야? 빨리 옷 입으라고. 신고당한다. 에? 아 그치만 격렬하게 야설쓰니까. 바보, 이제 시간 끝이잖아. 에? 나 참 근처에 노출광 변태가 나온다고 소문나면 어떡하려고. 저 히카리. 뭐야? 그 굉장히 기분 좋았어. 저기 다음에 또 하고 싶은데. 하? 최악. 이제 시간 지났으니까 지금 말하면 단순히 변태라고. 시간? 히카리씨, 바보 같은 저에게 가르쳐 주셨으면 합니다만 시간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막혀. 너 그거 진심이야? 시간이라고 하면 이긴 후에 지불 시간을 말하는 거야. 육십 분이잖아. 상식이라고 다들 알고 있어. 고, 과연 그게 무슨 상식이지? 아, 정말 질줄이야. 예정이 틀어졌어. 예, 예정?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 바이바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진짜 씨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니 이렇게 갑작스럽게 진짜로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 치케프의 치트 태클은 어떤 상대든 반드시 선수 필승으로 쓰러뜨린다. 자유성에서 더 강한 상대에게 이겨나가자. 설정에서 난이도 이지로 하면 치트 태클이 무제한이 된다. 어 그래? 여자 트레이너에게 이기면 엣지할 수 있습니다. <laughs> 씨발. 설정 이지 노멀밖에 없네요. 노멀 하겠습니다. 어이 씨발. 뭐야, 역시 그 일로 화내고 있나? 손 내밀어. 에? 손? 빨리! 네. 황급히 양손을 내민다. 뭐야, 뭔가 놓아줬어.
이건 야리몬 도감? 야리몬을 기록한 high-spec device 야리몬 도감. 포켓몬 도감. 그 가격은 무려 오만 엔. 어? 아니 씨발 도감을 오만 엔에 주고 판다고? 오십만 원인데? 그거 줄게. 씨발 고마워. 나 오늘부터 야리몬 수행 여행을 떠나. 에? 어 그래. 그보다 이거 야리몬 도감 존나 비싸잖아. 갑자기 주어진 야리몬 도감. 어제의 일도 떠올라 심박수가 오른다. 원래 백연승 기념으로 너에게 줄 생각으로 샀던 거야. 아니 이럴 수가. 존나 착한 앤데? 뭐라 근데 야리몬 도감은 오만 엔이고 나는 히카리에 구만 구천 엔 줬었지. 내 몫도 사는 게 당연하잖아. 어, 예, 예. 그러면 너도 빨리 나와. 나와? 어디에? 여행이야, 수행의 여행. 나만 여행을 떠나면 더는 승부가 되지 않잖아. 제대로 수행을 마친 너에게 이기지 않으면 리벤지가 되지 않아. 아니 나는 어떡할까나. 여행 같은 걸 할 수 있을까? 아, 기회가 있으면 가볼까나 같은 느낌이랄까. 가는 거지? 예. 그럼 나는 먼저 갈게. 그리고 이것만은 말해두지만 하... 어? 어? 너 절대로 나 말고는 치면 안 된다고. 에, 에, 예. 이건 무슨 구도인가요? 하... 그러면 나 갈 테니까. 압력에 눌려 간다라고 말했지만 어떻게 할까? 거기에 도감을 받더라도 결국 난 스타디스크를 사용할 수 없는데. 응겨퍼퍼! 에? 어, 어, 빛나고 있어. 아니 뭐야? 껴퍼퍼 굿고! 껴뭐뭐 껴이! 해, 해냈다. 드디어! 어! 떨린다. 난 조금 울어버렸다. 아니 자연스럽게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는 표현을 해야 할까? 이걸로 한층 더 결의가 굳어졌어. 수행의 여행인가? 그건 야리몬 천하제일 토너먼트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것과도 연결되지. 나의 자그마한 그렇지만 진심인 꿈. 교잉 교잉. 그렇네. 네가 함께라면. 좋아 치케프. 한 이상 진심이야. 노려라 야리몬 천하제일 토너먼트 우승. 응곁! 히카리의 압력도 있었지만 언젠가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 여기서부터 나의 전설이 시작된다 하고 왠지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든다. 아니 들지 않... 아니 뭔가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우선은 토너먼트에 접수를 할 수 있다는 빅시티로 목표로 하자. 어 이제 여행 갈 수 있어? 뭐야 이거? 삐빅! 야리몬 도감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에게. 우와 뭐야 야리몬 도감이. 모험에 어서 오십시오. 우리는 도감의 스탬프 랠리 비슷한 서비스입니다. 지장님에게 반응해 야리몬 배틀 어드바이스 별을 소개에 꼭 활용해줘. 야리몬 도감의 야리몬 배틀 어드바이스 별 검색해볼까?
어드바이스 일. 야생 야리몬에겐 백 퍼센트 도망칠 수 있다. 야리몬 기술에는 쿨타임이 있다. 쿨타임이 삼이라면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세 턴 후. 야리몬은 자신과 같은 속성의 기술을 공격하면 위력이 오른다. 이상! 생각보다 중요한 정보였어. 일단 가자. 뭐야? 뭐, 뭔가 용무입니까? 아니 아니 조금 어드바이스적인 녀석을 말이야. 야생 야리몬은 스타디스크로 동료를 할 수 있다. 너 결국 빛나게 되었구나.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 마을은 숍은 없지만 야리몬 연구소에서 아이템을 살 수 있어. 야리몬 연구소의 장소는 이미 알고 있지? 아이코 미야미야 길어졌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가져가. 형한테서 스타디스크 열 개를 받았다. 이 사람 형이었어? 감사합니다. 일단 뭐 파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에이치피 회복. 딴딴따라딴. 스타디스크 백 엔, 나와라 빈즈 백 엔, 활력버섯. 일단은 뭐 굳이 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진짜 포켓몬 하는 기분이 들긴 하네. 이 새끼 앞으로 지나가면 싸움 거나? 아니네? 얘는 이걸 알려주네. 야리몬 겟에 대해서 도구의 스타디스크를 사용하자. 사용한 후에 상대를 쓰러뜨리면 get을 할 수 있다. 스타디스크를 이용해서 딸피네를 잡는 게 아니라 스타디스크를 사용하고 쓰러뜨리면 내게 된다고? 일단은 잡자. 가라치케프 도구 스타디스크 이제 쓰러뜨리면 되지. 어, 베어물기. 아, 베어물기. 민수팽이 넌 내 거야. 말랑한 몸매로 지면에 기어다닌다. 웅덩이에 들어가서 물을 빨아들여 몸을 점점 크게 만든다. 쟁장 그 포니테일의 여자 나를 잔뜩 걸레짝으로 만들어 놓다니. 히카리 여기 지나갔어? 이래서 내가 당한 역할인 자코 캐릭터 같잖아. 그래 보여. 너 약한 것 같은데 기분 전환에 어울려줘야겠어? 아, 남자랑 싸우고 싶진 않은데. 너랑은 하고 싶지 않으니까 돈 줘. 천엔 받았다. 어? 얘 여자다. 잠깐, 거기 너. 이 앞은 강한 야리몬이 나오므로 위험해요. 이런 혼잡한 장소에는 강한 야리몬이 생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하세요. 생식이요? 레인저걸 스미레 추천 레벨 이십팔. 한 마리인데 추천 레벨 이십팔. 근데 칠 레벨짜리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겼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미레씨? 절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만. 저, 져버렸다. 그, 그러면, 음, 지불, 아니, 엣지 할까요? 그러네요. 잘 부탁해요. 어, 이 사람은 못 보여주겠는데? 그림체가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좋아할 사람들 존나 좋아할 그림체긴 하네. 아, 하트는! 빅시티는 왼쪽으로 직진이에요. 조심하세요. 저와 승부하고 싶으신가요? 경찰 누나예요? 경찰이라. 아이, 두 마리? 쌉 가능이지. 베어물기, 베어물기. 존나 센데 베어물기? 좋아요. 두 번째에 나오렴. 코마콘. 죽어버리렴?
센트럴폴리스 호노카에게 승리했다. 너는 어떤 짤이 있니? 그럼 이 수갑을 부탁합니다. 오우 쉣! 수갑? 저에게 수갑을 해주었으면 합니다만. 어, 얘 마음에 든다. 어, 여기가 빅 시티. 끼무무. 토너먼트 신청은 어디서 할 수 있을까? 끼미미. 분명히 트레이너 지원 회복센터가 있을 텐데. 뭐야? 어. 후타 오랜만. 와, 레오군. 꽤 전부터 수행의 여행을 떠났던 같은 마을 출신 레오군과 재회했다. 덧붙여서 후타라는 건 레오군이 나를 볼 때의 별명으로 어떤 만화에서 후타라는 나를 닮은 캐릭터가 있어서라고 한다. 안 궁금하다. 오랜만에 후타 기쁘다.
Hmm.
얘 남자야? 에바야. 여기 그런 것도 있어? 아, 그렇지 레오군. 어? 나 마침 스타 광석이 빛났어. 정말로 찔끔이긴 했지만 일단 디스크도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 헉! 레오군. 와, 축하해 후타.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여자 그려놓고 남자라는 거 아니지 이거? 통곡한다. 아무래도 나 이상으로. 내가 스타 광석이 빛나지 않던 것을 신경 써주고 있었던 것 같아. 지나치게 좋은 녀석이야. 그래서 치케프는 건강해? 물론 함께지. 물론. 예. 오래간만이다 치케프. 레오군 혹시 치케프 말을 알아듣는 거야? 아니 몰라. 그치만 왠지 모르게 그런 느낌일까 해서. 그, 그러네. 아하하. 변함없이 신기한 야리몬이네. 도감에도 실려있지 않은 것 같고. 나도 신경 쓰이고 있었어. 분명히 야리몬은 백오십일 종류. 뭐 그러한 일도 있는 거겠지. 분명 신종일 거야. 야 후타 배틀하자고. 물론 회복한 다음에 말이야. 거리에 도착했던 바로 직후지? 저기 푸른벽의 건물이 야리센 안에서 회복할 수 있어. 야리센? 그래 야리센 뭐 야리몬 센터야. 회복이나 쇼핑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숙박도 할 수 있어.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그래 알았어. 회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덤벼. 아 여자였네. 여자다 얘. 근데 구 레벨, 십이 레벨, 삼십칠 레벨 세 마리야. 세 마리라고? 좋아 후타 배틀이다. 지지 않아? 아 그렇지만 이번은 이, 이겨도 져도 아무것도 없는 걸로 가자고. 알았어. 승부다 레오군. 이 배틀에서는 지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간다. 까비네. 지불이 발생을 안해? 늘어붙는 한숨. 새로운 불속성 공격이 생겼네. 늘어붙는 한숨. 시발 불꽃세례. 시발 개새끼들아. 불꽃세례. 됐어. 너는 베어물기.
<laughs> 존나 센데? 아! 졌다. 졌습니다. 후타 야리몬 괜찮아? 음, 괜찮을 거야 아마. 배틀 중에 나하라빈즈로 에이치피를 회복시켜보거나 보거나 능력이 엄청 줄었다고 해도 한번 교대하면 상태를 고칠 수 있어. 과연 그렇게 싸우는구나. 고마워. 토너먼트 등록하는 거지? 어, 이 거리에서 할 수 있다고 들었어. 등록소는 야리몬 센터 근처에 있어. 여기서 북쪽으로 쭉 가면 조금 전에 야리몬 센터가 나올 거야. 거기서 서쪽에 있는 건물 안에서 등록할 수 있어. 저기구나. 저 여경 누나인데. 북쪽으로 가서 센터에서 서쪽. 등록소 안쪽의 방은 체육관이니까 솜씨 시험도 할 수 있다고? 좋아. 체육관 누나들 정복하러 가야겠다. 어, 뭐야 여기. 이것이 센트럴 타워? 어, 여기가 센트럴 타워구나. 뭐야, 누구야? 헉! 뭐야, 아까 내가 잡았던 애잖아. 왜, 왜 그러는 거야? 가루루간 말 들어. 뭐야 뭐야, 야생에 있는 야리몬보다 몇 배나 날뛰고 있잖아. 거기 너 도망쳐. 위험하다. 이 녀석이 날뛰기 시작해서 말을 듣지 않아. 깨마? 어, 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지만 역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야, 내 가루루간보다 약한데? 아니네, 내 가루루간이 더 약하네. 이건 예상 외야. 얘 어떻게 이기냐? 아! 아! 뭐야? 아테나. 가라, 블레이신. 좋아. 상처는 없는가, 소년? 다, 당신은 챔피언! 씨발, 챔피언 존나 개이쁘다. 그야말로 내가 챔피언 아테나야. 네가 노력해준 덕분에 아무도 상처를 입지 않고 끝났어. 고마워. 아, 아니요, 그런... 챔피언과 이야기해버렸다. 그리고 뭔가 누구랑 닮은 듯한... 그럼 너도 괜찮은가? 네네, 이제 괜찮습니다만 갑자기 날뛰기 시작해서 그래서... 그 아이가 들어가 있던 스타디스크를 보여줘. 스타디스크? 네, 네, 여기요. 스타광석이 파손되어 있군. 이것이 제어불능의 원인이라고 생각해. 이 아이는 어느 정도 함께 지냈지? 아, 아직 이 주간 정도입니다. 자, 이 새로운 스타디스크를 줄게. 이제 졌다고 디스크를 내던지거나 해서는 안 되니까. 에? 그, 그, 그런 짓 안 해? 아니요, 죄, 죄송합니다. 회복시설은 센트럴 타워 안에 시설이 사용하면 좋겠다. 예, 두고 보자. 그런데 그렇게 날뛰는 것은 이상하군. 뭔가 무서운 것이라도 본 건가? 자, 그럼 도움받았군, 소녀. 다시 한번 고마워. 너 레오라는 아이를 알고 있니? 네, 좋은 녀석입니다. 아, 아니, 언니야? 그런가, 좋은 녀석인가? 나는 레오의 누이지만 계속 센트럴에서 살고 있으니까 거의 만나지 못해서 말이야. 그렇군요. 에? 누나? 레오와 사이좋게 지내줘서 고마워. 그러면 소녀 또 보자. 레오군의 누나였구나. 레오군 챔피언이 누나라 굉장하다. 어쨌든 어, 뭐야. 아, 그래 그래. 센트럴의 트레이너 지원용 숙박시설은 호화로우니까 꼭 이용해봐. 특별히 브이아이피룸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둘게. 조금 전 노력해준 답례로 말이야. 예.
어쨌든 저 누나도 이기고 싶구나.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그거 해봅시다. 뭐야, 파트라. 용서할 수 없다. 뭐야, 니 놈을 용서할 수 없어. 제가 뭘 했는데요? 설마 그 정도의 일을 해도 자각이 없는 거야? 예? 가르쳐 주실 수 없나요? 네 놈은 아테나님께서 공주님 안기를 해주지 않았던가? 알겠어. 너도 굴복시켜줄게. 기다려봐. 아, 나 이건 아닌데? 이런 제길 씨발 두고 보자. 내가 꼭 쓰러뜨리고 말 거야. 어 뭐야, 얘 배틀 된다. 너라도 죽일 거야. 됐어. 이상 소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세일 중이네요. 아이고 근데 올라갔을 땐 세일 끝났겠다 야.